반갑습니다. 용프로입니다. 금일 휴림로봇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분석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면서, 휴림로봇 작년까지는 부각을 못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AI와 플러스 로봇에 관한 산업을 육성하겠다, 이런 이제 공약을 내세우면서 그때부터 뜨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트럼프가 정권을 잡으면서 AI를 밀어주기 시작했고 로봇이 덩달아 뜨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노란봉투법 4.5일제, 그리고 대기업들의 로봇 산업 진출, 이런 것들이 계속 끌어올려서 7,830원 고점 이후에 최근에 AI에 대한 어떤 고평가, 거품 이런 이슈 때문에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같이. 자, 현재 구간 보시다시피 60일선 부근에서 지지 받고서 지금 올라오는 상황에서 바로 반등할 수 있는 여력이 있습니다. 근데 AI에 대한 고평가 이슈가 남아있기 때문에 추가 조정도 불가피하게 나올 수 있다. 근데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요, 올라가줘야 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AI, 로봇 아직 살아있습니다. 트렌드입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밀어주고 있고, 대기업들, 그리고 테슬라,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엔비디아까지 로봇 산업에 다 진출을 했으면서 끌어올릴 겁니다. 추가적으로 자, 이 부분을 보시면은 4.5일제 근무제 기대감, 코스닥 로봇주 AI 랠리 이어받았다. 제목만 봐도 반등 이후에 끌어올려줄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집중을 하셔야 되고요. 큰 조정은 아닐 겁니다. 약한 조정 이후에 내년 상반기까지 쭉 끌어올릴 가능성이 있다. 자, 그러면 현재 구간에서 반등했을 때 어느 구간까지 올라갈 수 있으며 조정을 받는다면 어느 구간까지 조정을 받을지 방향성에 대해서 잠시 뒤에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그에 따라서 신규 매수가, 추가 매수가, 목표가, 이슈까지도 설명을 드릴 겁니다. 또한 여러분들은 뉴스를 접하고 나서 매수를 들어가시는데 이때는 늦습니다. 세력들이 매도세를 내놓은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익력이 약해지거나 손절 구간으로 넘어갈 수 있어요. 그러면 뉴스가 나오기 전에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들어가셔야 되는데, 그 저가 매수를 들어가셔야 되는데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에 대한 비밀도 잠시 뒤에 제가 폭로를 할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지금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소통방을 하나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 소통방 무료 참여가 가능합니다. 일단 이 소통방에서 제가 첫 번째 뭘 드릴 거냐, 이렇게 하루에 단타 종목, 하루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단타 종목 드릴 겁니다. 자, 보시다시피요, 오늘 펩트론 수익 내고 나왔고요.
그리고 어저께는 천일고속, 그 다음에 이뮨온시아, 그 다음에 노타, 스맥 다 연달아서 지금 수익이 난 종목들입니다. 따라서 하루에 한두 종목 정도 추천드렸을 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게 한 달이 되고 1년이 되면 수익률이 어마어마하게 쌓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 자, 무료 단기 종목 한두 종목 받아가시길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각종 뉴스, 보고서, 찌라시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받아가시면 됩니다. 무료로. 또한 제가 이 소통방에서 중장기적 관점에서 히든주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히든주 보시다시피요, 재료, 실적, 저평가, 3박자를 고루 갖춘 종목이고요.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하나 덧붙여서 말씀 좀 드리자라고 하면 2차전지와 그리고 반도체 수혜를 동시에 받는 종목입니다. 따라서 차트상 보시면은 바닥 다지고 나서 이제 막 박스권 안에 있다가 저항대를 막 돌파했어요. 날아가기 직전입니다. 이 사이즈의 수익률이 나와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날아가기 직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빨리 잡으셔야 돼요. 까딱하면 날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다음에 요 히든주 꼭 받아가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이 소통방 참여가 시간상 좀 어려우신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수익은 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드릴 게 있습니다. 조건 검색식입니다. 자, 여러분 바쁘시잖아요. 그러면 이 조건 검색식 수식 걸어 놓으세요. 수식 걸어 놓으신 다음에 필터링 돼서 나온 종목 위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편안하게 시간 되실 때마다 매매하세요. 그리고 나서 수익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검색식도 제가 여러분들 무료로 공개를 할 겁니다. 말씀드린 부분은 다 무료입니다. 정리를 좀 해드리자라고 하면 소통방 무료 참여 가능하고요. 또한 히든주 무료로 드릴 겁니다. 조건 검색식 무료 드릴 거예요. 다 무료입니다. 지금 수익이 좀 급하신 분께서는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숫자 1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말씀드린 부분 무료로 다 전달 드릴 거니까 빠른 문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좀 전에 보여드린 이슈를 먼저 좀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지금요, 노란봉투법 4.5일자가 내년부터 시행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러면서 로봇 업종은요, 중장기 성장 산업으로 평가돼서 특정 이슈가 나올 때마다 관련 종목의 수급이 빠르게 몰리는 현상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8월과 9월에는 노란봉투법 그리고 정부의 주 4.5일제 도입 추진 소식이 전해지면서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최근 들어서는요, AI 관심이 소프트웨어 및 반도체에서 physical AI로 확산하며 특정 이슈와 무관하게 로봇주가 오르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국내 증시 내에서 자금이 모멘텀을 갖춘 산업군별로 이동하는 흐름도 영향을 준 것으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구글, 아마존, 글로벌 빅테크뿐만 아니라 우리 삼성전자, 현대차, 국내 대기업들 관련 기업을 인수하는 등 사업 참여를 확대하고 있다는 점도 투심에 긍정적인 영향을 줬습니다. 그래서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요, 2025년 한화 2조 6천억 원 정도에서 2034년이면요 11조까지 늘어날 수준으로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다 긍정적으로 작용할 겁니다. 그쵸? 일단은 우리나라 정부가 밀어주고 있고요, 트럼프가 밀어주고 있고요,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지금 밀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엔비디아 젠슨 황 CEO가 우리나라를 방한해서 이런 얘기 했었죠. 우리나라 대기업과 로봇 관련해서 아주 좋은 소식이 있다. 그거는 자, 로봇 산업의 발전을 위해서 같이 협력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런 이슈가 나오면서 또 주가를 끌어올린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사실 지금 구간에서 큰 조정은 아닐 거예요. 약한 조정 이후에 다시 반등해서 올라갈 수 있는 상황, 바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예, 그 내년 상반기까지 쭉 끌어 올려줄 수 있는 상황이 연출될 가능성이 높다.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구간에서 신규 매수가, 추가 매수가, 목표가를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그 전에 어떻게 저점에서 매수를 잡을 수 있었을까에 대한 비밀을 먼저 폭로를 좀 할까 합니다. 항시 1년치 거래량을 확인하세요. 어떤 기업이든 1년치 거래량을 확인하면 평균 거래량이 나옵니다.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요, 17,000주, 27,000주, 18만 주 많이 들어봤자 대략적으로 한 7만 주에서 8만 주 정도 거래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례적으로 많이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이때가 언제냐면 8월 4일날 31만 주가 들어왔고요. 8월 5일날 36만 주가 들어왔습니다. 이 얘기는요, 매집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8월 4일날 매수를 들어갔습니다. 요때쯤 될 거예요. 요때쯤. 예. 요때 매수를 들어가세요. 보시는 바와 같이 연속적으로 매수가 들어왔죠. 여기서는 매집이 형성이 된 겁니다. 그래서 요 부분에서 추천드려서 요 부분에서 청산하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수익낸 케이스. 그래서 항시 1년치 거래량을 확인하면 평균 거래량이 나오고 이례적으로 많이 들어올 때가 있다. 거기가 매집의 시초고 거기가 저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현재 구간 매수가, 신규 매수가는 얼마를 지정을 해야 될까? 반드시 제가 봤을 때 61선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다시 4560원 선.
자, 이 구간이 신규 매수가가 되는 거고요. 반등해서 올라가잖아요. 전고점까지 볼 겁니다. 7,830원. 자, 그런데 만약에 조정이 났다. 그러면은 이 구간 121선 정도 되는데 3,500원 선에서 이전에 매수 매도 공방전이 많이 벌어졌던 구간입니다. 추가 매수를 여기서 들어갈 거예요. 평단가는 4,000원 선에서 만들어질 거고요. 평단가부터 전고점까지 수익 관점에서 봤을 때 수익률이 꽤 많이 나오는 구간입니다. 우리는 이 수익률을 노리고 들어갈 거고요. 이 말은 즉슨 처음부터 비중을 많이 실어 들어가지 마시고 분할 매수 관점에서 접근하시고요. 조정받을 때마다 추가 매수를 통해서 단가를 낮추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접근을 하자. 이렇게 말씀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지정해드린 신규 매수가, 추가 매수가, 목표가에 따라서 매매만 잘 하시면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확률을 높일 수 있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간략하게 전략을 짜드렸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그 이벤트에 대해서 이제 말씀 좀 드리고자 합니다. 앞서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소통방을 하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소통방에서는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매매 신호 드리고 있고요. 뉴스, 찌라시, 보고서, 각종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가 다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참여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여러분께서는요, 부담 갖지 마시고 소통방 들어오셔서 각종 정보 다 받아가세요. 받아가시고서 여러분들은 수익만 내시면 됩니다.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요, 딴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수익 잘 내는 거, 그거 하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뿐만 아니라 소통방에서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정보도 드리지만 히든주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올해 하반기 그리고 내년 상반기까지 해서 무섭게 치고 올라갈 특급 히든주 제가 발굴해냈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반도체가 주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중반기 넘어가서 2차전지, 전기차 관련주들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내년 상반기까지 그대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반도체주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건가? 아니면 2차전지 관련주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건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반도체와 2차전지의 수혜를 동시에 받는 종목, 그 종목을 제가 여러분께 추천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 종목 보시다시피 재료, 실적, 저평가 이 3박자가 고루 갖춘 그런 종목이고요.
지금 현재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 납품을 하고 있고, 외국인 기관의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연기금, 사모펀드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연기금 사모펀드가 들어온다는 건요, 중장기적으로 계속 상승을 이어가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국내 유일 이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요. 또한 이 기술력에 전 세계적으로 지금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왜 저평가냐? 차트를 보시면요, 보시다시피 이 고점부터 시작해서 저점까지 줄곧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지구간 잡고 이 저항대를 넘어가면서 장대 양봉 보이면서 급등하긴 했지만 여기 저항대에 부딪혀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바닥 다지고 나서 다시 한번 박스권에서 계속 장기간 움직이고 있다가 최근에 상단 부근을 넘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뜨기 직전이에요. 최소 이 정도 사이즈의 상승 길이 내지는 최대 이 정도 이상의 상승 길이의 그 추가 상승이 나와줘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뜨기 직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빨리 잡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혹여 조금이라도 늦으면 여러분 이 종목 못 잡기 때문에 빨리 서두르셔야 합니다. 저 용프로 추천주를 드리는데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안정적인 재무제표여야 하고요. 두 번째, 지속적인 매집이 들어가야 됩니다. 세 번째, 차트상 바닥에 있거나 혹은 지지구간에서 막 반등한 기업들. 네 번째, 재료상 미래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특출한 기업들. 이러한 조건들을 다 갖춰야 제가 여러분께 추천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드리는 종목 굉장히 안정적이면서도 무섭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기에 지금 뜨기 직전에 여러분들 빨리 잡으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께 좀 전에 말씀드린 조건 검색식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자라고 하면, 첫 번째, 가격입니다. 전일종가해서 1,000원에서 30만원 사이의 종목 위주로 필터링 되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는요, 사실 플러스 알파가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요, 증시 상황이 좋을 때는 30만원 이상짜리도 굉장히 잘 가기 때문에 요거는 여러분들이 조건 검색식에 수정을 하면서 계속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1,000원 이하는 동전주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따라서 자, 1,000원 이상이면서 30만원 아니면 그 이상까지 종목도 괜찮다. 시가 갭상승이라고 해서요. 전일 종가 대비해서 3% 뛴 종목들이 있습니다. 막판에 3% 뛴 종목들은요. 그 다음날 초에 갭으로 뛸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장중 등락률, 현재가 상승률이요, 5% 뛴 종목들이 있습니다. 4%까지는 밀릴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5%까지는요, 이미 힘이 실린 상태이기 때문에 10%에서 20% 이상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종목들입니다. 그 다음에 거래대금입니다. 당일 누적. <clears throat> 자, 100억 이상의 종목들. 장 초반이면요, 30억에서 50억 정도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거래대금도 받쳐줘야 되고요. 그리고 거래량 급증한 종목들, 당일 거래량 20일 평균으로 해서 3배 이상 된 종목들, 그리고 고점 돌파한 기업들. 자, 현재가가 20일 매물대를 돌파한 기업들입니다. 즉 하락에서 상승으로 돌아서면서 21선을 막 넘어간, 즉 상승추세 전환한 기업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격도 과열 방지라고 해서 5일선 이격도가 120% 이하인 기업들입니다. 관심은 받았대 너무 과한 관심을 받지 않는 종목들 위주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조건 검색식 보시다시피 제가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넣어놓고서 자, 검색을 누르면 종목이 나옵니다. 근데 이거는요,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작성을 하셔갖고 수식을 넣으셔갖고 검색 누르면 종목이 나오겠죠? 그러면 그 종목 위주로 여러분들이 들어가시면 됩니다. 스타일대로 들어가시면 돼요. 하지만 자, 이 조건 검색식을 이 조건식의 범위 지정하는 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거는요, 제가 말씀드린 소통방에서 다 교육을 시켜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소통방 들어오셔서 아까 말씀드린 각종 정보 플러스 히든주 플러스 조건 검색식 범위 지정까지 다 받아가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다 드렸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첫 번째는요, 소통방 무료 참여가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두 번째, 히든주, 특급 히든주 무료로 드릴 건데, 이 히든주는 소통방에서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문자로도 제가 드릴 겁니다. 세 번째, 자, 조건 검색식 무료로 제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소통방에서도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문자로도 드릴 겁니다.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 다 받아가시려면요, 무료입니다. 다시 한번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로 1 하나만 딱 보내주세요. 바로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린 부분 무료로 다 진행을 할 거니까 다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빠른 수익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요. 여러분 그동안에 손실 때문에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저를 만난 것 자체가요, 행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에 대한 믿음만 딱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면 제가 수익으로 보답을 드릴 거니까 잘 따라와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이 저한테 주실 거는요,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 살펴봤고요. 다음 종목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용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